I wanna take you to a gay bar. I wanna take you to a gay bar. I wanna take you to a gay bar, gay bar, gay.
아, 죄송합니다. 갑자기 게이바가 나와서 놀라셨죠? 아, 다름이 아니라 제가 설명할 게 있습니다. 제가 저번에 말했듯이 무슨 말했나? 무슨 제가 렉 걸린다고 했을 겁니다. 그 무슨 R O O T K I T 무슨 그런 악성 바이러스가 뭐 제가 정밀검사하는데 계속 떠서 전문가가 다시 다섯 시간 해도 그게 안 고쳐졌어요. 그래서 제가 그 사람이 그 다 삭제를 했어요. 삭제를 전부 다. 그 삭제를 전부 다 하니까 그 영상이 다 날라갔어요. 지금 보시고 있는 영상은 제가 오늘 찍은 건데, 어, 먹고, 아, 저 욕써도 돼요 지금? <laughs> 아니, 영상이 다 날라갔어요. 한 이십여 개의 영상이. 아, 진짜. 아니, 제가 마크도 좀 해가지고 마크를 좀 하다가 잡아가는데 무슨 악성 바이러스가 따라왔나봐요. 진짜. 아, 그러니까. 그래서 엄청난 정보 그 있잖아요. 그 녹화, 아, 동영상이, 동영상이 다 날아가고 이것도 다 삭제되고. 근데 더 빨라졌어요. 컴퓨터는 좋은 점은, 단점은 그 이십여 개 그게 다 삭제되고 동영상이. 어쨌든 그렇게 하시고, 또 무슨 어, 오늘 에러가 많이 일어났는데 무슨 다섯 시부터 다섯 시 십 분까지 서버를 하니 그 확, 그 뭐지? 어, 점검을 한다니까 다행이네요. 그리고 내일 만약에 저랑 함께 하고 싶으면, 하고 싶으시면 내일 한 오후 두 시쯤에 자유광장에서 그 채팅으로 만나면 될 것입니다. 당연히 영상에는 올라가고요. 제가 일일이 그 닉네임을 적어드릴게요. 그 님도, 님들도 어느 정도인가 뭐 혜택을 받을 수 있겠죠. 그럼 전 갈게요. 바이.